안녕하세요. CS엔터테인먼트의 조진형입니다. 지금부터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머랭을 만들어 드릴게요. It's 머랭 타임. 아, 바로 시작해? 그럼 어떻게 따는 거야? 아이고. 다시 해요? 이거 어떻게 담아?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? 아, 손 닦아야 돼. 아. 아이고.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맞아요? 이렇게 하는 거? 아, 거품이 일어나네. 얼마 지났어요? 말 못하시죠? 아, 이거 무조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? 아, 이거 좀, 아, 이거 아닌데, 이거. 이거 성공한 사람이 있어요? 와, 그 능력이다, 그것도. 와. 아, 당 떨어져. 힘들다, 이거. 아, 말도 안 돼. 이게 성공 아무도 안 했죠, 이거 솔직히. 2분이 벌써 지났어요? 아, 이거 진짜요? 와, 나 이런 거 진짜 못한다. 저 눈도 0.3초 만에 감았거든요.